자, 이번 시간은 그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상 정비 사업의 절차에서 어, 사업시행인가를 할 때 아, 각종 특례 사항에 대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상 정비 사업의 절차죠. 자, 그 정비 사업의 절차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제일 먼저 이제 어, 정비 사업의 기본 방향을 제시하는 정비 기본계획, 정비 기본계획 수립이 있어야 되죠. 자, 이 정비 기본계획에 의해서 앞으로 십 년 내에 정비 사업이 필요한 지역에 대해서 정비 예정구역을 지정합니다. 정비, 정비 예정구역, 정비 예정구역을 지정하고 이 예정구역별 이제 정비구역 수립 시기를 정하게 되죠. 정비구역 수립 시기 이천십칠 년 구월 이렇게 정비구역 수립 시기를 정하게 됩니다. 자, 이 예정구역별 정비구역 수립 시기가 도래하면은 기본계획에 맞도록 이제 뭘 수립하죠? 그렇죠. 정비, 정비 계획을 수립하게 되고요. 이 정비계획을 첨부해서 정비구역, 정비구역 지정 신청, 정비구역 지정을 신청하게 되죠. 자, 이렇게 정비구역 지정이 고시되면 그 다음에 이제 정비사업의 시행자, 정비사업 시행자를 결정하게 돼요. 이때 정비사업 시행자의 십중 팔구가 누구냐면은 이제 조합이 되는 거죠. 조합, 조합이, 어, 십중 팔구가 이제 조합이고, 조합이 정비사업 시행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곧 정비사업 시행자는 십중 팔구 조합이고, 조합이 곧 정비사업 시행자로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조합이 설립되면은 그 조합에서, 조합에서 사업을 시행하기 위한 이제 정비사업 시행계획을 작성하죠. 이 사업 시행계획을 작성을 해서 인가를 받고 고시하는 절차가 있게 됩니다. 네. 자, 이 사업시행계획을 그 인가하는 과정에서 다음과 같은 특례가 인정된다는 거죠. 자, 사업시행 인가 과정에서 인정하는 특례 규정들을 네, 출제에 자주 되는 것들만 지금 모아서 이렇게 아, 테마를 구성하게 된 겁니다. 자, 사업시행 인가 특례 어디쯤 가고 있는지 아시겠죠? 네. 자, 여러분 자료 같이 보시면 돼요. 자, 건축위원회 심의부터 같이 봅니다. 자, 시장군수는, 시장군수는 정비구역이 아닌 구역에서 시행하는 주택 재건축 사업의 사업시행인가를 하고자 할 때 밑줄 그으십시오. 건축물의 높이, 층수, 용적률 등 밑줄 그으십시오. 자, 건축물의 높이나 층수, 용적률 등을 대상으로 사업시행인가를 할 때는 바로 그 분야의 전문가로 구성된 건축법상 네, 설치되는 밑줄 그으십시오. 건축위원회 심의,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사업시행인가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지금 인가권자가 시장군수죠. 시장군수가 사업시행인가를 하는데 그 시장군수는 건축물의 높이나 층수, 용적률 등에 대한 전문 지식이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그 건축물의 높이나 층수, 용적률 등에 대한 어, 전문가로 구성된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사업시행인가를 하도록 규정하게 된 거예요. 다음 두 번째, 교육감 또는 교육장과 어, 협의하고 사업시행인가를 해야 될 특례 규정이죠.
자, 시장군수는 사업시행인가를 하고자 할 때 밑줄 그으십시오. 정비구역으로부터 이백 미터 이내 교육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 밑줄 거예요. 정비구역으로부터 이백 미터 이내 어, 교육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사업시행인가를 할 때는 시장군수 임의로 사업시행인가를 할 수 없고요. 해당 자치단체에 밑줄 그으십시오. 교육감 또는 교육장과 그 사업시행인가 전 의무적으로 사업시행인가에 대해서 협의를 해야 한다는 거죠. 협의 동그라미 하시고요. 그래서 앞으로 시장군수 사업시행인가 할 때 정비구역부터 몇 미터죠? 이백 미터 이내 어, 교육시설이 설치되어 있을 경우에는 교육감, 관할 자치단체에 있는 교육감이나 교육장과 사업시행인가에 대해서 의무적으로 협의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다음 지정개발자의 사업비 예치가 나와 있죠. 자, 시장군수는 도시환경정비사업 밑줄 거예요. 여러분 거기서 그 도시환경정비사업은 어, 밑에 적으십시오. 사업비, 사업비 규모, 사업비 규모가 아주 크다. 사업비 규모가 큼 적어두십시오. 어, 한마디로 정비사업비, 돈 많이 들어가는 정비사업이에요. 네, 이렇게 도시환경정비사업은 대규모 그 상업 자본이 투자된 상업지역과 그리고 산업 자본이 투자된 공업지역에서 하는 어, 정비사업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다른 정비사업과 비교해서 볼 때 정비사업비가 많이 들어가는 네, 정비사업이에요. 근데 자, 이렇게 도시환경정비사업의 사업시행인가를 할 때 해당 정비사업 시행자가 지정개발자일 때 밑줄 그으십시오. 지정개발자는 네, 그 민간이죠. 그래서 이제 사업비 규모는 큰데 민간은 자금에 대한 신뢰성을 확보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임의로 사업시행인가를 하지 말고 네, 그 자금에 대한 자금 확보에 대한 신뢰성 확보하기 위해서 밑줄 그으십시오. 정비사업비의 백분의 이십입니다. 정비사업비의 백분의 이십 범위 내에서 사업비를 예측하고 사업시행을 하도록 한 특례 규정이에요. 그래서 세 가지를 암기하셔야 돼요. 자, 사업비 규모가 큰 무슨 사업이죠? 도시환경정비사업. 시행자가 누구일 때? 민간 시행자인 지정개발자일 때는 자금에 대한, 자금 확보에 대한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정비사업비의 얼마? 백분의 이십, 백분의 이십 범위 내에서 이를 사업비를 예측하고 사업시행을 한다는 뜻이죠. 다음, 토지 등의 수용입니다. 그 우리 여섯 가지 정비사업이 있죠. 그때 여섯 가지 정비사업이 있는데 어, 우리 정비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수용이죠. 정비사업을 위한 어, 토지 등의 수용이에요. 토지 등의 수용에서 자, 누가 토지를 수용할 수 있을까? 일반 수용의 주체가 되죠. 토지 수용의 주체가 누구냐면은 어, 정비사업의 시행자죠. 정비사업 시행자가 토지 수용의 주체가 돼요. 근데 그 여섯 개 정비사업 중에서 전부 토지를 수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공익사업에 해당해야 토지를 수용할 수 있다고. 그러면 여섯 개 정비사업 가운데서 공익사업이 아니고 조합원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사업이 두 가지가 있어요. 주택 재건축, 주택 재건축. 그러니까 여러분 살고 계신 아파트 재건축하면은 그것은 공공의 이익, 서울시의 이익을 위해서 재건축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조합원의 이익을 위해서 재건축 사업을 한다고요. 그래서 재건축 사업은 공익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토지 수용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천재지변 등에 의해서 네, 긴급한 경우에 한하여 토지 수용이 허용될 뿐이죠.
그리고 이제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있죠. 가로주택 정비사업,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그 도로로 둘러싸인 가로구역 단위로 이렇게 이루어지죠. 이게 가로구역이었잖아요. 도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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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가 있으면은 이렇게 사방이 도로로 둘러싸인 이 가로구역 안에 이제 어, 노불량 건축물이 삼분의 이 이상이 되면 어, 이 가로구역을 단위로 해서 소규모 주환경 개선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 인근의 가로, 도로 등이 확장되거나 신설되는 경우가 없죠. 그래서 가로주택 정비사업도 공익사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주택 재건축 사업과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토지 수용이 허용되지 않죠. 단 예외적으로 이제 재건축은 뭐 천재지변 등에 의해서 긴급히 사업이 필요한 경우에는 어, 토지 수용이 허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튼 자, 정비사업 시행자 토지 수용의 주체가 되고요. 그때 토지를 수용할 때 그 토지 수용 요건과 보상 절차 등은 공취법에 규정이 되어 있죠. 이 공취법을 준용을 해서 이제 어, 정비사업 시행자도 토지를 수용해야 돼요. 이렇게 공취법을 준용해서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이, 법률을 준용해서 토지를 수용하는데, 자, 이 법률을 준용하지만 정비사업 시행자가 토지를 수용할 때는 다음과 같은 어, 절차상 특례를 인정하게 돼요. 여러분 그 기억하셔야 되는데, 이 공취법에 의해서 토지를 수용하기 위해서는 이 공취법에 의해서 토지를 수용하기 위해서 두 가지 요건을 갖춰야 되죠. 첫 번째, 토지 수용을 필요로 한 사업이 무슨 사업일까? 그렇죠. 공익사업에 해당해야 되죠. 공익사업에 해당해야 되고, 공익사업에 해당한다고 국토교통부로부터 공익사업에 대한 사업 인정 고시, 공, 국토교통부로부터 토지를 수용할 수는 공익사업 맞다고 공익사업 인정이 있어야 되고요. 국토교통부장관이 말로만 공익사업 인정이 하는 것이 아니고 공익사업 인정을 하고 이를 공식적으로 인정했음을 고시해야 되죠. 이를 사업인정고시라고 그래요. 국토교통부 장관으로부터 공익사업에 대한 사업인정과 그 고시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두 가지가 공취법상 토지 수용 요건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보상금 지급에 대한 협의가 안 되면 재판 신청합니까? 관할 토지 수용위원회, 관할 토지 수용위원회 재결을 신청해야 되죠. 재결을 신청하는데 그때 어, 공취법상 원칙은 재결 신청은 언제까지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국토교통부터 공익사업 인정을 받은 날로부터 몇 년입니까? 공익사업에 대한 사업인정고시로부터 일 년 내에, 일 년 내에 재결 신청하도록 하는 것이 공취법상 원칙이에요. 그럼 정비사업 시행자 토지 수용할 때도 이 공취법상 원칙을 그대로 준용합니다만 특례를 인정합니다. 특별한 예외를 인정하는 거죠. 자, 첫 번째 어떤 특례 인정되냐면 이 특례도 시험이 나와요. 자, 정비사업 시행자가 토지를 수용할 때는 공취법을 준용하지만 다음과 같은 특별한 예외가 인정됩니다. 그 정비법상 정비사업 절차에서 사업시행인가 고시되면, 사업시행인가 고시되면 사업시행인가가 고시되면 이 사업시행인가 고시된 것을 정비법상 정비사업 절차에서 사업시행인가 고시가 있은 것을 이것을 네, 공직법상 토지 수용 요건인 국토교통부로부터 공익사업에 대한 사업인정고시가 있음으로 간주해 줍니다. 공직법상 국토교통부로부터 공익사업에 대한 사업인정고시, 사업인정고시가 있은 것으로 본다, 의제한다, 본다, 법적으로 간주해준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정비사업 절차에서는 사업시행인가만 고시되면은 네, 국토교통부로부터 공익사업 인정을 받은 것으로 네, 이렇게 간주, 법적으로 간주해서 정비사업 시행지역에 토지 수용권을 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상금 지급에 대한 협의가 안 되면은 재결 신청하게 되죠. 재결 신청, 재결을 신청할 수 있는데 그때 공직법상 원칙은 재결 신청이 언제까지만 가능하죠? 그렇죠. 공익사업에 대한 사업인정 고시로부터 일 년 안에만 가능해요. 근데 우리 정비사업 절차에서는 특례를 인정해서 언제까지? 그렇죠. 정비사업 시행기간입니다. 그 정비사업 시행기간 내, 내내 언제든지 재결 신청이 허용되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정비사업 시행기간이 삼 년이면 삼 년 내내, 이 년이면 이 년 내내 언제든지 보상금 지급에 대한 협의가 되지 아니한 경우 재결 신청을 허용하도록 특례를 인정한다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 자료 같이 볼까요? 자, 공직법 준용. 자, 공직법이 뭔지 알죠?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이고요. 자, 공직법을 준용할 때, 자, 특례가 나와 있습니다. 자, 밑줄 그시죠? 사업시행 인가고시가 있을 때, 그렇죠? 사업시행 인가고시 있을 때 이거죠. 사업시행 인가고시가 있으면은, 네, 공직법이 정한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규정에 의한 밤비 줄 거죠. 공익사업 인정, 공익사업에 대한 사업인정고시 줄 것입시오. 사업인정 및 그 고시 줄 거면 되죠. 사업인정고시의 성수로 본다. 그렇게 되죠. 그리고 보상금 지급에 대한 협의가 안 되면은 언제까지? 그렇죠. 사업시행기간 이내 줄 것입시오. 사업시행기간 이내에 언제든지 재결 신청할 수 있도록 특례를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지나 건축물을 현물 보상할 경우에는 공직법 규정에도 불구하고 준공인가 후 현물 보상 허용되고 있고요. 다음 오 번 같이 보죠. 자, 임시수용 대상 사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정비사업 시행에는 다 밑줄 것입시오. 주거환경 개선 사업과 주택재개발 사업이죠. 자, 그래서 거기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여러분 이거 개념정의 할 때 제가 주거환경 개선 딱 보면은 무슨 생각이 나야 돼요? 달동네죠. 저소득층 집단 거주지역이에요. 그리고 재개발 밑에 적으십시오. 재개발 사업은 어, 정비 기반시 열악하고 노후 불량시 밀집된 지역이기 때문에 중산층입니까? 서민층입니까? 서민층, 서민층 거주지역이에요. 그러면은 주거환경 개선 사업 달동네 재개발구역 서민층 거주지역이니까 경제적으로 배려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주거환경 개선 사업과 주택재개발 사업 시행으로 철거된 주택 소유자와 세입자에 대해서 당해 정비구역 내외에 소재한 임대주택 등 시설에 임시 거주케 하거나 줄 것입시오. 주택자금의 융자 알선 등 조치를 정비사업 시행자 의무적으로 해줘야 돼요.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그 정비사업 시행자가 철거된 주택 소유자와 세입자에 대해서 임대주택 등에 거주케 하거나 주택자금의 융자 알선 등 조치를 의무적으로 해줘야 될 정비사업 두 개가 뭐죠? 그렇죠. 주거환경개선 사업과 주택재개발. 다음 내려오십시오. 임시상가 설치입니다. 도시환경정비사업 밑줄 그시고요. 도시환경정비사업은 무슨 용도지역에서 하죠? 그렇죠. 상업지역, 공업지역이죠. 상업지역, 공업지역입니다. 그래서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에 사는 네, 정비사업. 그래서 상업지역, 공업지역에 사는 정비사업이 도시환경정비사업이죠. 그래서 도시환경정비사업의 사업시행자는 그 사업시행으로 이주하는 상가 세입자가 사용할 수 있도록 정비구역과 그 인근지역에 줄 것입시오. 임시상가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주하는 상가 세입자가 사용할 수 있도록 정비구역과 그 인근지역에 임시상가 설치가 허용되는 것은 상업지역에서 허용되고 있는 무슨 사업이죠? 도시환경정비사업만. 다음 내려오시고요. 매도 청구입니다. 자, 정비사업 시행자는 밑줄 가십시오. 주택재건축 사업과 가로주택 정비사업이죠. 주택재건축 사업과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시행할 때 다음 중 하나에 해당하면은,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은, 다음이 밑에 박스의 일 번, 이 번입니다. 자, 일 번 같이 보죠. 그럼 주택재건축 사업과 주택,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할 때 일 번 조합 설립에 동의하지 아니한 자는 토지 등 소유자이지만 조합원입니까? 비조합원입니까? 비조합원이에요. 그리고 건축물 또는 토지만 소유한 자, 재건축 사업이죠. 재건축 사업의 경우에는 토지만 소유했거나 건축물만 소유하면은 토지 등 소유자가 아니기 때문에 조합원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동그라미 일 번, 이 번의 의미는 이꼴 비조합원이에요. 비조합원. 그럼 여러분 아파트 재건축할 때 이거 아파트 재건축하잖아. 백일 동에 살고 계세요, 여러분이. 그럼 여기에 중간에 뭐 백일 호, 네, 어, 천일 호, 천이 호는 재건축 사업에 동의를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은 재건축 사업에 동의하지 않으면은 비조합원이에요. 그 비조합원의 아파트 어떡하죠? 매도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왜요? 어, 주택 재건축 사업과 가로주택 재건축 사업은 공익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비조합원의 토지와 건물을 강제 수용을 못하기 때문에 매도 청구를 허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비사업 시행자는 주택 재건축 사업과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시행할 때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 누군지 알고 있죠? 비조합원이죠. 비조합원의 토지나 건물에 대해서 밑줄 줄 것입시오. 집합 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규정을 준용해서 매도 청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팔 번 내려오시고요. 자, 국민주택 채권 매입에 관한 규정 적용 배제라고 나와 있습니다. 주거환경개선사업 밑줄 긋죠? 주거환경개선사업 밑줄 긋고 밑에 적으십시오. 달동네잖아요. 달동네에서 경제적으로 저소득층 집단 거주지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배려를 하게 되죠.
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따른 줄 그으십시오. 건축허가를 받은 때, 그리고 부동산 등기를 할 때는 자, 주택도시기본법상 밑줄 그으십시오. 끝까지 국민주택 채권 매입 규정의 적용을 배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거환경 개선 사업 하면서 건축허가 받고 부동산 등기할 때는 네, 어, 주택도시기본법상 국민주택 채권을 안 사도 되도록 경제적 배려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 번 내려오십시오. 주거환경 개선구역 밑줄 그으시고요. 이런 주거환경 개선구역은 달동네고요. 이 동네는 정비기반시설, 정비기반시설이 보통 열악한 동네가 아니고요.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하죠. 극히 열악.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하면은 나중에 정비사업이 끝나고 도시 기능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이 열악한 기반시설, 즉 도시군계획시설이 많이 확충이 돼야 되죠. 그래서 주거환경 개선구역 안에서 밑줄 그으십시오. 도시군 계획시설 결정, 구조, 설치 기준 등까지 줄 거예요. 자, 주거환경 개선구역에서 도시군 계획시설 설치 기준은 네, 국토교통부령 밑줄 그으시고 앞뒤로 가로 국토교통부령으로 그 설치 기준을 따로 정하여 기준을 강화합니까? 완화 적용합니까? 완화 적용하게 됩니다. 다음 삼 번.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결정고시 어제죠? 자, 주거환경 개선구역은 정비구역 지정고시에서부터 밑줄 그으십시오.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이 결정고시로 의제가 됩니다.